몰랐다면 손해. 매달 통신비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계신가요? 요즘 이십, 삼십 사이에서 통신비 부담이 커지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매달 빠져나가는 고정요금에 쓰지도 않는 데이터 요금까지. 이젠 통신비도 맞춤형으로 관리할 때입니다. 바로 선불폰입니다. 필요한 만큼만 충전. 약정 없이 자유로운 요금제 변경. 실제로 월 통신비를 삼십 퍼센트 이상 줄인 분들도 많아요. 선불폰은 기본료 부담 없고 약정 없고 쓰는 만큼만 내고 데이터 중심 요금제, 음성 중심 요금제. 필요에 따라 내가 원하는 요금제로 즉시 변경 가능. 내 통신 습관에 딱 맞는 플랜을 선택하세요. 개인정보 노출 걱정 줄이는 선불폰. 신용정보와 연결되지 않아 보안에도 강해요. 해킹 피싱 걱정 줄이고 안심하고 사용하세요. 이제는 선불폰으로 현명한 통신비 관리 시작할 때 약정 스트레스 없이 나에게 맞는 요금제로 더 알뜰하고 자유롭게 통신하세요. 지금 바로 비케이통신에서 상담받아보세요. 몰랐다면 손해. 선불폰 개통의 진짜 장점 지금 경험해보세요.